직원한테 친구 가맹 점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 친구도 내년에 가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다 여기 일하던 애들이 다.
진짜요?
어, 진짜요? 저 안에 애들.
여기 사장님이 어떤 잘하는 점이 있나요?
정말 열심히 해요. 거짓말 안 해요. 손님이 뭐라면 무조건 다 오케이예요. 이게 손님한테 잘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자기 성향도 좀 죽여야 되고. 이 친구가 정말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손님들한테 엄청 잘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신 이유가 있나요?
일단 손님들이 돈 내고 드시는 만큼 그 이상의 가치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그쪽에 관점을 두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 올해 스물일곱입니다.
스물일곱이요?
네네.
아, 대표님 가게에서 직원으로 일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스무 살 때 아르바이트로 시작해서 작년까지 일하다가 여기 가게 차리게 됐습니다.
아, 칠 년이나 일했어요?
네네.
그러면 처음에 일할 때부터 장사를 해야겠다 이 생각을 갖고 계셨던 거예요?
어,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 대표님이랑 안지 조금 되기도 했고, 그 같이 일했던 형들도 가게를 차리면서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저한테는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매출이랑 수익이 어떻게 나와요?
보통 여름에는 한 오천만 원 중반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좀 쌀쌀해지면서 칠천 이렇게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얼마 정도 가져가세요?
보통 이천만 원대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네네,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아, 여기는 홀 배달 비중이 어떻게 돼요?
저희는 배달이 칠 대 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배달이 칠이에요?
아니, 아니요. 홀이 칠이요.
아, 홀이 칠.
네네.
여기 상권도 직접 분석해서 들어오신 거예요?
네네. 대표님이 많이 도와주시긴 했는데 유동인구도 생각보다 많았고 경쟁할 가게들도 적어가지고, 그리고 가게 차리는데 권리금이나 보증금이 되게 쌌었어요. 그래서 들어왔던 거예요.
아, 그럼 계속 일하시면서 발품을 찾았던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여긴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들어갔어요?
여기는 한 일억 조금 넘게 들어갔습니다.
일억 조금 넘게?
네, 월세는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돼요.
요즘 또 불경기라고 하잖아요, 많이들.
네네.
지금도 이렇게 음식점 창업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자영업 창업하는데 이게 또 아이템마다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저희는 겹치는 게 없으니까 아무래도 그만큼 리스크가 더 적은 것 같아요.
백순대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저희 주변 상권에서도 저희밖에 없- 없거든요, 백순대가.